김밥인데 여기 안에 단무지밖에 안 들어있어요. 단무지랑 그냥 다른 거 고기 조금 그리고 여기 약간 빵 같은 거 있습니다.
오늘 가는 게르는 조금 더 따뜻했으면 좋겠다.
응, 맞아. 제발. 이거 여기서 <laughs> 이게 맞아요? <laughs> 이거 내려가다 더 떨어질 것 같은데.
아니, 이거 너무 낭떨어진데?
와! 오! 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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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엄청 재밌어 보인다. 와, 안정적이다. 출발! 지금 엄청 자다가 일어났는데 염소랑 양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사진 찍으라고 잠깐 내려주셨어요.
내가 길어서 그래.
나 지금 얼굴이 많이 자다 퉁퉁 부었네. 진짜 양떼 목장? 부럽지 않아. 저리 가라. 몽골은 이게 일상입니다.
빨리 빨리.
한식당인 것 같아요.
아니, 어디 계셔?
종지 정성을 다하는 맛집.
끓이면 먹으라고 했으니까.
너무 먹고 싶었어. 김치 너무 먹고 싶었어.
검사해주세요. 막내 뭐 있지? 센빠노? 뭐야? 그게 뭐예요?
빼노.
센베노.
하나, 둘, 셋. 빼노.
센베노.
아, 진짜 살 것 같다.
다들 입속에 웨하스가 처박히는 걸 조심해야 돼요.
<laughs> 근데 진짜 진하다.
오이시.
맛있다.
언니 약간 되게 많이 먹는 것 같아. 입에 나보다.
아이고, 미안.
귀여워.
이게 말린 치즈래요. 치즈 맛, 치즈 맛, 치즈 맛. 두 번째는 숙소. 어제보다 훨씬 쾌적합니다. 이렇게 두꺼운 이불도 있고 오늘 밤엔 어제보다 부디 따뜻하게. 짠!
짠.
짠!
맛있어.
라면 부셔 먹는 거 진짜 오랜만.
많이 갈려 남았죠.
이거 부신 다음에 부어야 되나?
큰 자리가 없구나. 다 따로 앉아야 돼.
부신 다음에 부어야지 언니.
맞아, 너무 오랜만이야.
그거 다 부으면 짤걸?
괜찮아, 괜찮아. 이미 다 부었어. <laughs> 이미 늦었다.
아니 이미 붓고 물어봤어.
아, 이게? 약간 정말 옛날 문구점에서 팔던 <laughs> 초코과자 맛이지 않아? 뭔지 알겠지?
맛있어.
저 신기하게 생겼네.
아, 저렇게 또 몽실몽실한 건 처음 보네.
<laughs> 진짜. 우박인가? 미쳤다. 이거 우박이네. 어쩐지 아까 소리가 진짜 씻는데 심상치가 않더라고요. 미쳤다. 지금 찬물로 막상 씻고 나오니까 되게 개운하거든요? 지금 씻는 동안 비도 다 그치고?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씻는 동안 쌍무지개가 떴다가 지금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. 쌍무지개야, 심지어. 진짜 사진으로 봤는데 너무 예뻐요. 나도 무지개. 씻지 말걸. 아니죠. 그래도 밝을 때 씻어야지. 이따가 불도 안 켜지면 어떻게 씻어?
맛있게 드세요.
신기하다. 맛있게 드세요. 그래서 감자랑.
근데 되게 8시부터 샤워 가능하고 전기는 계속 들어올 거래요. 예.
아, 따뜻한 공기는 나오고.
예.
뭐라 해야지? 좀 빛이 좀 생겨서 여기 능선이 너무 예쁘게 보여.
근데 여기 풍경 너무 좋다. 보이세요?
와, 저기 비 내리고 있나 보다.
우리한테 왔던 게 절로 가는 것 같아.
고군이 귀여운 사진 많이 건진다.
나는 이것밖에 안 했는데.
나 진짜 알려줘. 지금 되잖아.
밑에까지 붙이면 대신 먹을 거
구독해줘요, 구독.
좀 눌러도 돼요?
다리가.
갑자기 엄청 뭐가 또 많아졌어.
맛있겠다 이거. 너 스타일인데?
짠! 짠!
안 나와.
시작!
소엘피 화이팅!
감사합니다.
소엘피 화이팅!